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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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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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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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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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나는 작고 어리지만 주님 내 안에 계세요. 주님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불러 주셨어요. 날 부르신 그날부터 나의 삶은 새롭게 변화됐죠. 하나님만 품은 우릴 통해 놀라운 일이 시작돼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주님 내 안에 계세요. 주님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불러 주셨어요. 날 부르신 그날부터 나의 삶은 새롭게 변화됐죠.
하나님만 품은 우릴 통해 놀라운 일이 시작돼요. 날 부르신 그날부터 나의 삶은 새롭게 변화됐죠. 하나님만 품은 우릴 통해 놀라운 일이 시작돼요.
따뜻한 햇살처럼 언제나 내 곁에 항상 계셨죠. 내 맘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님 뜻 순종할래요. 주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 같은 마음이길 기도해. 주님의 말씀이 나의 기쁨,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귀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알아 우리 아이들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전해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아이들의 마음에 말씀이 쏙쏙 심기게 도와주세요. 우리 아이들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치셨어요.
그러나 인자가 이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말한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누가복음 5장 24절 말씀. 아멘.
샬롬! 사랑하는 유치국 친구들, 지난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질문 하나 할게요. 만약에 몸이 아프면 누구를 만나야 할까요? 맞아요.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을 만나야 돼요. 의사 선생님이 약도 주시고 주사도 놓아주세요. 그런데 아프지만 꾹꾹 참고 약도 먹지 않고 병원에도 안 가면 어떻게 될까요? 몸이 깨끗하게 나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몸이 더 아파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의 몸이 아니라 마음을 깨끗하게 하려면 누구를 만나야 할까요? 오늘 말씀에는 몸도 아프지만 마음도 아픈 사람이 있었대요. 그 사람은 누구를 만나러 갔을까요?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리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해요. 말씀 속으로 출발! 짠! 이곳은 어디일까요? 여기는 가버나움에 있는 어느 집이었어요. 여기에는 많은 사람들의 소리가 들렸어요. 예수님, 제 병을 고쳐주세요. 예수님, 말씀을 가르쳐주세요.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하나 둘 모이더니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어요. 저는 저기 갈릴리 마을에서 왔어요. 헉, 그래요? 저는 저기 먼 유대 마을에서 왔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먼 곳에서 찾아왔어요.
예수님을 만나러 온 사람들이 아주 많아서 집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밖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예수님께서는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말씀도 가르쳐 주시고 아픈 사람들에게는 병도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는 율법학자와 바리새인들도 있었어요. 헉, 우리 친구들 어디선가 소리가 들려요. 영자, 영자. 누구일까요? 커다란 침상을 들고 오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침상에는 병에 걸려서 움직이지 못하고 끙 하고 누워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친구야, 조금 더 힘내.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다 왔어. 맞아, 예수님을 만나면 분명히 너를 낫게 해주실 거야. 중풍병자의 친구들은 열심히 침상을 옮기고 있었어요. 그런데 친구들이 도착했을 때 예수님께서 계시는 곳은 이미 아주 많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만나러 갈 수 없었어요. 4명의 친구들이 포기했을까요? 아니요, 포기하지 않았어요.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지 생각했어요. 헉, 저기 봐! 계단이 있어! 우리 함께 지붕으로 올라가자. 친구들은 힘을 내어 침상을 옮겼어요. 헉, 두두두두두. 헉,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예수님께서 계신 집 천장에서 큰 소리가 나더니 커다란 구멍이 뚫렸어요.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중풍병자의 친구들은 침상에 줄을 매어서 침상을 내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이렇게 외쳤어요. 예수님, 제 친구의 병을 고쳐주세요. 예수님이라면 분명히 제 친구의 병을 낫게 해주실 거예요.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께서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죄가 용서를 받았다. 그 말을 들은 율법학자와 바리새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사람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율법학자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행동이 아주 잘못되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율법학자와 바리새인들의 생각을 이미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왜 마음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느냐? 너의 죄가 용서받았다라고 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라 하는 것 중에 어떤 것이 더 쉽겠느냐? 나는 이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가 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 너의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거라. 헉! 그때였어요. 중풍병자가 즉시 자리에서 일어나서 걸어갔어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움직이지도 못하고 누워있던 중풍병자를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고쳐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오늘 중풍병자와 4명의 친구들이 누구를 찾아갔나요? 맞아요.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친구들은 아픈 중풍병자를 분명히 예수님께서 고쳐주실 것이라고 믿었어요. 그렇게 예수님께 믿고 나아갔을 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해주셨나요? 맞아요. 마음의 죄도 용서해 주시고 몸도 깨끗하게 낫게 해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고쳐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몸과 마음도 깨끗하게 고쳐주시는 분이세요. 4명의 친구들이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멋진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이렇게 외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요. 좋아요. 우리 이제 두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중풍병자와 4명의 친구들처럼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심심해. 아, 재밌는 거 없나? 책이나 읽어야겠다. 어? 새로 나온 책인가? 내가 모르는 책이 있다니? 무슨 책이지?
다 했다. 말씀 스티커도 다 붙였으니까 우리 꿀딱지 하자.
그래.
저기, 너희들이 읽고 있는 책이 뭐야?
이거? 꿀땅이야.
꿀땅? 꿀땅이 뭐야? 먹는 건가?
너 아직 꿀땅을 몰라?
몰라. 꿀땅이 뭔데?
목사님이 알려주실 거야. 목사님!
짜잔! 우리 친구가 꿀땅이 뭔지 모르구나. 괜찮아요. 목사님이 알려줄게요. 꿀땅은 꿀이 흐르는 땅, 즉 말씀이 가득한 책이에요. 친구들, 주일에 배운 말씀을 집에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뭐 있어요? 스티커 붙이기, 요래요래요래 미로 찾기, 어디 갔지? 숨은 그림 찾기 활동도 있어요. 우리 친구처럼 꿀땅에 대해 모르는 친구들이 많이 있겠죠? 또, 아, 나 진짜 꿀땅 이번에 더 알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대상으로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5월 18일 토요일 오후 2시. 몇 시요? 2시. 꿀땅 세미나에 우리 친구들과 학부모님, 선생님들 모두를 초대합니다. 꿀땅 세미나에서 만나요.
지금부터 찬양하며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아멘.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